용석. 제 거의 반이군요. 용석이 있나? 하... 솔직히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1080개로 그 지경이 났는데 이 정도 용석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아, 갑자기 깜깜해졌어. 까마득해졌어. 이걸로 할 수 있을지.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둘 다 한 바퀴씩 돌릴까요, 일단? 그러길 바란다니. 온케이님이 원하는 루트 알려주세요. 그대로 그렇게 돌릴게요. 둘 다 한 사이클? 50 먼저 갑시다. 부두술? 아이, 부두술 필요 없어요. 곱하면서 하지 뭐. 와, 정말 나왔으면 좋겠다. 엘포공 정말 나왔으면 좋겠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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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레 대와리다? 어? 빤스야? 엘포공? 아니, 그렇게 쉽게 나오는 거 아니야, 엘포공은. 한 금포공이나 나오겠지. 극이었네. 아, 아깝습니다. 아, 아깝다. 아이, 극이 하나로는. 극이 개방 몇이죠? 극이 몇 개방이죠? 당신에게 필요한 카드가 아닐까요, 혹시? 확인해보세요. 트랭크스. 아유, 엘포공이 쉬운 게 아닙니다. 이분 극이 몇이었더라? 전에 봤었는데. 아, 잠재를 잘못 줬네. 이거 중복 먹어놨으니까 회피로 바꾸세요. 도움이 되어서 다행입니다. 가자. 가자. 근본 없는 조합이네. 가메하메하. 4주년 진짜 안 나오네요. 아, 그 덱 안 보러 갔으면 잘 나왔다. 테이블 바뀌었나봐.
아, 그래. 저 못 먹어. 이분이라도 먹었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진짜 진짜. 엘포공 좀 보자. 엘포공 좀 보자. 아이, 그런 거 안 느낍니다 저는. 아, 맞다. 저분 원래 베지터만 안 됐었는데? 뭐 어때? 이미 늦어버린걸. 그 강을 건너버린걸. 저와 똑같은 절차를 밟지 않기를 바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게 좀 실패하면 눈꺼? <laughs> 외톨이, 외톨이. 트랭크스는 없는 거나 다름없지. 이치카 바치카. 뭐 아니면 도다. 하하하. 187개 받아줍니다. 엘포공 진짜 쉽지가 않네요. 개파당하다는데. 아, 먹었으면 좋겠다. 진짜, 진짜로 <laughs> 먹었으면 좋겠다. 장난 아니에요. 이분 진짜 안 망했으면 좋겠는데. 저번에도 3부자 때 좀 그랬거든. 오, 이 귀한 걸. 레어한 거 먹었다. 이 귀한 걸 먹었다. 휴. 귀하긴 하잖아요. 저건 슬슬 단종돼. 저거 오래돼가지고. 이제 먹고 싶어도 못 먹어. 아유, 엘포공 마지막 엘포공은 떠나보내네요. 엘포공 다음 칠석 때 보자. 바이바이. 아유, 보기 힘드네 참. 여기서 안 나와요. 먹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안 보면 칠석 때까지 존버야. 나타. 또랑끄스. 아, 나 베지터 가차 좀 무서워. 죄송합니다. 블루를 불러드렸는데요. 그러니까 망해도 본인이 까야지? 안 망할 수도 있지, 내가 하면. 기다려보세요. 50은 처음부터 기대도 안 했습니다. 온케이님에게 필요한 건 이거잖아, 이거. 이거 M자, 얘잖아, 얘잖아. 고객님에게 필요한 것만, 딱 필요한 것만, 딱 필요한 것만. 그래. 아, 말도 안 나온다. 아, 또 외톨이.
필요한 거, 엘포베 나오자. 예, 온케이님 겁니다. 나왔으면 좋겠다. 아직 안 끝났어. 아, 17호. 요샤. 베지트 필요하죠? 베지트 필요하죠? 요샤. 무지개 됐다? 요샤. <laughs> 아, 여기는 이제 시작이니까. 아마도 무지개? 본인도 기억을 못 하시는군요. 뭐냐. 외톨이네. 어? 외톨이 빤스. 이거 기대해볼 만하지 않습니까? 엘포베가 나오면 좋겠다. 안 나오는구나. 뭐 그럴 수도 있지. 안 나오는 건 끝까지. 죄송합니다. <laughs> 이건 내가 미안한데? 얘 왜 자꾸 나 따라와요? 얘 너무 자꾸 나 따라오는데? 보타마게타? 날먹 시켜주자. 이분 떡상할 때 됐잖아. 파라가스? 아, 나쁘진 않은데. 패스가 아니면 의미가 없다. 미중복이에요? 미중복이면 다행이고요. 하지만 패스가 아니면 의미가 없습니다. 순서대게 넣어야 되는데 엘포베를 먹어야지. 하... 아직 가차 많이 남았어요. 기대하십시오. 기대하십시오. 아, 베지터였으면 좋겠다. 베지터였으면 좋겠다. 빤스? 내가 생각하는 그 베지터인가? 변푸네요? 아닌데요. 님 말 조심하세요. 님 말 진짜 신빙성 있으니까 말 조심하세요. 아, 젠장! 아니, 젠장. <laughs> 아니, 와! 와, 먹었다! 와! 아, <laughs> 내 1080개, 젠장. 내 1080개. 내 1080개. 여기 있네. 제가 잃어버린 자식 여기서 찾았다.
제 잃어버린 자식 여기서 찾았어요. 돌려주세요. 얘 내 자식이에요. 비로스 있으면 얘는 아니고, 이런 길냥이 아니고. 아, 잘 먹었다. 일단 무료연차 마저 돌릴게요. 무료연차 돌리고 남은 건 어떡할까요? 온케이님이 얘기해주세요. 어떻게 처우할지. 베지터를 더 갈지 아니면 50 쪽을 갈지. 계정 삭제 안 해요. 뭘 삭제한다고. 아휴, 외톨이. 변프 타레스 먹어야 돼서 오케이, 베지터 갈게요. 그대로. 내 잃어버린 자식 여기서 찾았는데 왜 오질 않네. 이거 지우자. 고인이 아니잖아. 오! 또 망했어. 잠깐만요. <laughs> 아, 또 실수했어. 어? 아, 내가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아, 기다려봐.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머리 쥐났어. 잠깐만. 아, 이거 귀찮아 죽겠네. 뭐로 자꾸 삭제해가지고. 괜찮죠, 님들? 그래. 아, 뇌정지 왔어. 잠깐. 오늘 데미지 좀 크다? 베지터 쭉 가겠습니다. 이번 연차는 뭐 별다른 게 없네요. 하... 셀. 와, 셀. 이게 가차지. 내가 했던 가차는 이런 게 가차였어. 뽑기 잘 됩니다. 엘포베 먹었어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사제지간? 일개방은 좀 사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곁다리 먹읍시다. 먹고 싶었던 거. 가자! 먹고 싶었던 거 먹자고. 타레스였죠? 먹고 싶었던 거? 마베 말고.
L0? 아니요, 이거 엘베지터예요. 나오더라도. 지타레스? 아니, 잡살 아니지? 짜잔. 짠짠. 삼더듬이 미안해요. 더듬이 먹게 해줘서. 삼쌀. 아이고야, 이건 너무 미안해서 어떡하지? 하나 더 먹게 해주고 싶었는데. 정말 일개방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뭐 즐거운 목소리예요. 아, 망했다. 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미안한데 너무. 시간의 개왕신. 베지터. 고텐크스. 아, 안 즐겨워, 안 즐거워. 뭘, <laughs> 뭐가 즐겁습니까? 아, 엘포베 먹게 해줘서 하나 먹게 해준 게 좀 미안한 것 뿐이지. 즐겁진 않아요. 아, 왜 이러지, 가차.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용속이 너무 많이 들었어. 자마스 무지개인데? 아! 잠재 바꿔줍시다. <laughs> 바꿔주자, 바꿔주자. 타레스 먹자. 아, 베지터도 안 나오고 이게 뭐야. 코, 오. 가메하메, 오르, 무지개. <laughs> 아이, 그런 거 안 합니다. 될 대로 되라. 하지만 소중한 온케이님의 계정 떡상시키고 싶습니다. 진심이에요. 아, 베지터 한 장 먹고 자꾸 하락세네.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얘도 무지개일 텐데 아마. 무료 연차는 가볍게 갈게요. 무지개 플러스 5장째? 왜 이렇게 중복 많아요, 님. 와, 확정. 달에 쓸려나? <coughs> 갓? 아, 갓 아니네.
뭘까, 뭘까? 파란 베지터이려나? 요샤! 아니! 아, 요샤! 그래, 요샤. 와. 대박, 와. <laughs> 내 자식. 1080개. 내 자식. 이 둘 중 하나 내 자식이야. 돌려주세요. 둘 중 하나 내 자식이 분명히 이거. 두 명 중에 하나는 내 거야. 분명해. 이래도 베지터 계속 갈게요. 이거 지금 뭔가 못된 테이블인 것 같으니까 나갔다가 <laughs> 뭔가 괘씸한 테이블인 것 같아. 이거 계속 가면 망합니다. 한번 나갔다 주고 가자. 괘씸한 테이블. <clears throat> 아, 드디어 제대로 된 가차로 왔구만. <clears throat> 갓? 갓 절대 안 나오네. 안 나와요, 안 나와. 엘포베 3장이 <laughs> 말도 안 되지. 2장만 해도 기적이에요, 기적. 다른 스카우트 안 나왔잖아, 지금. 그기 말고는. <clears throat> 총 5명이 스카우터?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총 5명은 그런 건 명수는 상관없어요. 조합이 중요한 거지. 또랑크스. 그래, 이게 이러면 안 되지. 트링크스 너무 나오네. 안심 아니에요, 안심 아니에요. 이미 안심하기 늦은 것 같아. 먼 길을 가버린 것 같은데? 와, 잡조합. 어? 잡조합이었는데? 아, 타레스 나와라, 타레스. 타레스 나와라. 파란 베지터. 아, 이거 개방 돼 있나요? 아깝다. 빨간 거였으면 좋았을 텐데. 초록이 우아 개방 나쁘지 않네요. 아, 빨간 거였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야. 좀 많이 좀 주지. <clears throat> 우하면 쓸만하지. 근데 정작 갖고 싶은 건 안 나오네. 나도 초롱이 우하 개방인데 저랑 똑같네요. 아주 약간의 차이 빼고는. 바로 가자. 지금 이 테이블인 것 같아. 근비르스 좀 따가? <laughs> 저번에도 많았잖아요. 압니다. 몇 개째인지. 잡조합. 잡치카 바치카. 우상 뚫지 마요? 기발한데? 아, 잡치카 바치카. 아, 원숭이. 안 나왔다, 안 나왔다. 근비루스는 <laughs> 그만 이제 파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마지막 연차. 아, 용석을 500개 쓰고 ELR이면은 뭐 괜찮죠? 아, 외톨이다. 마지막인데 슬프다. 너무 슬퍼. 아, 티켓 남았죠? 티켓 좀 해야겠다. 연차 티켓만 할게요. 남은 낱개 티켓은 님이 모아서 하세요. 그게 이득이니까. 단차로 돌리면 손해니까 연차만 제가 할게요. 타레스가 안 나올까? 정작 원하는 건 타레스인데 말이지. 엘포베 원하지. 원했어. 아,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27개 2연차만 더 할 수 있겠네요. 2연차만 더 할게요. 티켓 2연차만. 타레스나 나와라. 타레스나 나왔으면 좋겠다. 변푸가 급한데? 없는걸요. 변푸 오늘 한 번도 못 봤어요. 제 거 1000개 포함해서. 17호 밖에 없었어. L초? L초 필요 없으실걸요?
정중히 모시겠습니다. 아, 쉽지가 않네. L초 기잠이라? 아, LR이면 무조건 2등이네. 근데 안 나오네요. 아쉽다. 마지막에 깔끔히 털어버리고 가겠습니다. 안녕. 이제 제 손을 떠나겠네요. 아, 아쉽다. 변품 먹게 해주고 싶었는데. 아, 꼬맹이 안녕. 갓 한 번도 못 보네. 베지터, 천진반, 꼬맹이들이 안 나와요, 이거. 절대 안 나옵니다, 이거. 티켓은 티켓일 뿐이지 뭐. 아유. 아, 스커트 너무 많이 못 먹었다. 미안하네. 아이고, 아쉽습니다. 건지지 못했네요. 죄송합니다.